I don't know if I can make it when I walk alone.
보여드리겠습니다.
깔짝 춤 아이가 제가 보여줄게.
점프해서 복수했으면 좋겠다.
네, 반갑습니다. 호주타잔입니다. 자, 오늘 영상을 찍게 되는 이유는 요즘에 소상공인 분들이 많이 힘들어 하시잖아요. 저희 어머니도 이제 카페를 운영하고 계신데 시간도 이제 절감이 되다 보니까 좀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 그 소상공인 분들을 위해서 이번에 먹깨비 공공배달앱이 출시가 되었는데 그 홍보를 위해서 이 영상을 어떻게 재밌게 풀어보면 좋을까. 그래서 오늘 저희 친형과 같이 이 영상을 함께 도와줄 심판분 함께 하게 되었는데 일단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산에서 위치한 어, 헬스장 메가짐이라는 헬스장에서 대표를 하고 있는 차영진입니다.
메가짐. 음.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호주 타잔 신영입니다.
이 먹깨비 이 배달앱을 위해서 턱걸이 대결할 건데 턱걸이를 누가 더 많이 하느냐, 보시다시피 제가 아마 이길 겁니다. 그래서 오늘 게임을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준비한 게 있습니다.
네, 그렇죠. 지금 어, 아무래도 체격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근육량이 차이가 나겠죠.
심판님. 어, 네. 어드밴티지, 어드밴티지. 밴드를 껴도 되고 안 껴도 되는데 만약에 여기서 이기는 사람이 먹고 싶은 음식을 시킬 수가 있거든. 근데 형아도 알다시피 나는 이제 내일 모레 촬영이 있으니까 리코타 치즈 이런 되게 클린한 바질 샐러드 이런 걸 먹을 거고, 나를 이겨서 형이 먹고 싶은 걸 시켜야 된다.
통당 보호대
통당 되지. 근데 아마 내가 이길 거거든. 오, 뭡니까 이거?
이거 장력 밴드입니다.
삼색 밴드.
예, 그렇죠. 네, 이걸로 어드밴티지를 적용을 해서 시작을 할 겁니다.
밴드가 좋은 점이 뭐냐면은 원래 턱걸이를 아예 한 개도 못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풀업 기계가 있거나 보조자가 있으면은 바로 턱걸이에 대해서 능력을 금방 키울 수 있는데, 이제 혼자 운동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밴드, 이거 가성비 이거 얼마 안 하거든요. 이 가성비 있는 거 밴드 사서 이제 본인 레벨에 맞게 밴드로 당기면서 이제 운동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밴드 꼭 추천드립니다. 풀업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고르면 된다.
솔직히 자존심 상해가지고 제일 얇은 걸로, 제 지더라도 제일 얇은 걸로 하겠습니다.
어,
솔직히 마음 같아서는 저도 밴드 하기 싫거든요. 근데 빨간색으로 할게요.
어, 빨간색.
빨간색.
예.
어, 저는 그럼 검은색 했으면 좋겠는데. 저 샐러드 먹기 싫어요.
아, 그럼 검은색이 중간이죠?
예.
아, 그럼 검은색 하겠습니다.
오케이. 룰 설명해 주세요. 어떻게 하면 한 개입니까? 게임을 위해서 반동 주고 가슴 대기.
I wanna say something, but you are all that I see.
자, 그러면 이제 number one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You got dynamite, that smile's gonna be the end of me. I bet you taste like chocolate. Can I have it for free? I'm an explosion, that smile's gonna be the end of me. I wanna say something, but you are all that I see. You got dynamite, that smile's gonna be the end of me. I bet you taste like chocolate. Can I have it for free?
스물둘, 아하, 스물셋, 힘 빠졌다.
I'm an explosion. That smile's gonna be the end of
스물넷,
와,
me.
포기하는
빡시네.
That smile's, that smile's, that smile's, that smile's gonna be, gonna be the end of me.
겁니까? 스물다섯, 스물여섯,
I wanna say something, but you are all that I see.
스물일곱, 와,
You got dynamite. That smile's gonna be the end of me. I bet you taste like chocolate.
스물여덟, 한 개 치고 아, 끝났습니다. 스물여덟 개.
네, 제가 원래 서른 개 하려고 했는데 제가 형보다 두 살 어리니까 두 개 양보하겠습니다. 자, 야, 바로 가자. 한 번도 근데 턱걸이 대결을 해본 적이 없어요, 형제가. 무릎 한 개. 근데 여기서 진짜 오십 개 하면 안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작! 준비됐나? 시작!
Cannot lie over my tie.
<laughs> 잠깐만.
Lie over my tie. You cannot lie over my tie. Let's take each other out. You cannot lie over my tie. You cannot lie over my tie. You cannot lie over my tie.
Come on.
좀 뭐 하겠다.
Come on, 왜 미끄럽나?
Each other out.
열다섯, 열여섯, 남자, 남자, 열일곱, 열여덟,
죽여라. 더 해야지, 더 해야지. Go! Come on, come on. 박빙으로 갔으면 좋겠다.
포기! 샐러드는 먹기 싫은데 큰일 났네요. 네, 오늘의 승자는 동생인 호주타전이 승자입니다.
제가 이겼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샐러드 먹으러 경산 중산지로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Let's go. 피디님, 이제 샐러드 오늘 뭐 바질 샐러드, 리코타 치즈 샐러드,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잡초들 시켜주십시오. 오늘 샐러드 먹자. 내가 왜냐면 다음 주 촬영 있거든. 서울 가면 또 서울 멋쟁이 형들이랑 또 촬영을 같이 비비려고 하면은 빨리 내 지금 다이어트 음식 들어가야 되거든.
맛있는 거 사준다고 영상 찍자 했는데 이 샐러드가 뭡니까?
어? 경산에서 또 여기까지 오셨는데 아, 피디님, 그 혹시 다른 음식도 먹을 수 있는 겁니까? 아니면 진짜 경기를 진 대로 샐러드만 먹어야 되는지.
괜찮은 미션이 있으면은 저는 이제 형들 먹고 싶은 거 시킬 수 있게 허락해 줄 수 있나요?
어, 호주타자님 평소에 푸시업 몇 개 정도 하세요?
한 번에 저는 그래도 막 육십 개 하죠. 저도 형이랑 푸시업을 한 번도 대결해 본 적이 없어요. 그러면은 뭐 이 대 일로 해서 저를 이긴다면은 먹고 싶은 거를 시킬 수 있는 걸로 바로 게임을 바로 해볼까요?
도전하겠습니다.
오케이, 도전!
I don't know if I can make it when I walk alone. Can somebody come and save me? I just wanna know.
보여드리겠습니다.
I wanna know.
살라!
여섯,
I could run through the fire, I could conquer the night.
한 개 빼라.
If I can make it, if I try to draw the red light. I could run through the fire, I could conquer the night. If I can make it, if I try to draw the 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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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d. I, I cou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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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I could.
I could run through the fire.
육십.
자, 육십 개만 딱 깔끔하게 하겠습니다.
깔짝 춤 아이가 내가 보여줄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점프해서 박수 칠 수 있겠다.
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쭉쭉.
저 이까지 맞게 못하겠어.
일, 준비. 시작. 하나, 둘, 여섯, 일곱, 여덟, 오, 아홉, push come on. 열, 사십, 하나.
저희가 이겼습니다. 아, 샐러드 안 먹겠네요.
일단 음식 뭐 먹을까요 이제? 골라주세요. 이게 생긴 건 아니 이렇게 생겼네요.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분류별로 치킨이면 치킨, 중식이면 피자, 뭐 족발, 보쌈 여러 가지 있는데 뭐 드실래요? 그래서 빨리 봅시다.
통닭 드시죠? 저 통닭 먹고 싶어요.
통닭.
치콜.
치콜.
네.
시원한 치킨과 프로틴 주스. 네, 딱 됐나?
아, 진짜.
그냥 먹을 거면 그냥 그런 거 좀 빼고 먹읍시다.
됐나?
그래.
치프 됐나? 치프.
예, 준비됐습니다.
치프 됐나? 치킨 단백질 오케이. 끝났으니까 프로틴 주스 먹자 이거.
운동 끝난 후에는 항상 단백질을 보충해줘야 됩니다. 네, 보충제는 말 그대로 보충해주는 제입니다. 주가 되면 안 돼요.
맞나? 어, 배달도 진짜 빠르네.
어?
잘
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음, 그러면.
음.
오늘 이 음식은 먹깨비에서 제공을 하는 거니까 우리 구호
음.
오,
한번 외치죠. 먹깨비.
네.
손으로.
먹.
먹.
하나, 둘, 셋.
먹.
먹깨비.
아니, 먹깨비.
아.
먹깨비.
먹게 비 할게.
네.
어.
화이팅!
아니다, 내가 제가 먹게 비.
어. 화이팅!
어. 뭐 이게 먹깨비 공식 그거예요?
아니, 이거 아니야. 만들어낸 거야. 먹깨비. 화이팅!
이거 하면 안 돼요.
어, 어.
먹. 먹고 죽고. 먹고 죽자.
깨어나서도 먹자.
비어 없나?
뭐라고?
비어 없나?
어?
비어.
비어. 아, 맥주. 맥주 없나?
아, 됐다. 이거 먹자.
진짜 노잼이다.
맞아요. 살다가 이 영상으로 형이랑 이런 거 이런 데 야외에서 뭐 치킨 먹고 처음 해봅니다. 경산시 감사합니다.
평소에 동생하고 말 잘 안 해요?
네. 말,
하, 하긴 하는데 쓸데없는 말만 하고 좀 예, 할 필요가 없지 어떻게 보면.
말을 잘, 그거 있잖아요. 너무 가까우면은 말 잘 안 하게 되는 거 있잖아요.
음,
진짜, 진짜 친한 친구는 오히려 더 같이 있어도 말이 없는 거.
음, 예,
예, 원래는 사람과 사람 좀 친해지려고 말을 자꾸 걸고 이렇게 하는데 진짜 가족이다 보니까 오히려 말이 더 없습니다.
음,
저희는 또 경상도 무뚝뚝한 집에서 가족 네 명이 서로 말을 다 안 해요.
어, 음, 음,
자기 할 일만. 네.
그런 것 같아요.
맞지?
음,
말이 없다.
내가 여기 있지만 내가 비켜줄게.
아니 아니 괜찮아.
좀 어깨동무 좀 하고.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이제 소상공인분들이 이렇게 계시는데 공공 배달 앱을 통해서 이제 많은 혜택을 받으셨으면 좋겠고, 더 자세한 정보는 제가 이제 설명창에 제가 기입해 놓을 테니까 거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경상북도에서 출시한 공공 배달앱 먹깨비 어플 덕분에 친한 형 그리고 우리 진짜 형이랑 밖에서 야외에서 같이 시원한 바람 쐬면서 덕분에 제가 이렇게 같이 치킨도 먹으면서 시원한 콜라도 먹으면서 얘기도 잘 나누고 이렇게 하루를 벌써 마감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출연해주셔서 고마워요.
아 근데 요즘 좀 자주 좀 온나?
심판이 없었거든.
왜 요즘 운동을 안 하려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좀 오죠 헬스장에.
오늘 살짝 이제 사랑하는 친동생과 이제 제가 평소에 좋아하던 코믹한 아주 개그맨 같은 형님, 이렇게 오늘 삼형제 같이 오늘 운동이랑 밖에 나가서 모처럼 같이 좋은 추억을 쌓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